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스크 쓰고 좋았어요.
아, 진짜?
제 표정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입속으로.
아.
안녕하세요. 피디님 되게 셀럽이 된 기분이에요.
근데 누구시죠?
오라클 피부과의 병원 코디네이터 팀장 최현지입니다. <laughs> 창피해. 오라클 아니에요. 지오클이에요. 지오클.
지오클?
네.
왜 지오클이에요?
지옥이죠. 출근하니까. <laughs> 원장님 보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아, 날씨 좋다. 시원하네요.
예. 아까 엘리베이터 탈 때는 지옥 출.
<laughs> 지옥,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탈한 거예요. 해탈 갈게요, 피디님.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뿅!
어, 또 환복하니까 느낌이 좀 다르시네요.
어때요? 다들 은행원 같다 그러던데.
은행. 아, 옷 색깔이 좀 그렇긴 하네.
네네. 청소.
아침에 오시면 이제 제일 먼저 청소하시는 거예요?
네, 청소하고 이십 분 정도 아침 준비하고 그리고 열 시에 딱 시작해요.
음.
카메라 벌레 같아요.
카메라?
벌레 같지 않아요, 벌레? 근데 이거 유튜버들이 이거 카메라로 찍는 거예요?
네. 그쵸.
유튜버들은?
요걸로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음, 유튜브에 좀 관심 있으신가 봐요?
음, 네, 관심 많죠.
어, 유튜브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혹시?
유튜브요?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사실.
아, 진짜요?
제 개인 브이로그 하고 있긴 한데 아직은 너무, 너무 미흡해서 차마.
네. 음, 구독자 수 몇 명이에요?
<laughs> 스물여섯 명이요. 귀엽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실장님들이에요.
이런 거 오라 아니지.
아, 이제 청소하고 이런 것만 찍고.
그거보다 너 아침마다 오자마자 하는 일 있잖아. 그거부터 보여줘야지.
아, 그거?
어.
댓글 검색? 아, 그 댓글 그거 리뷰 보는 거, 네이버 키고 리뷰 보는 거.
어, 어, 그래.
오늘 어떤 글?
청소가 제일 중요해. 너 그거부터 하잖아.
어, 아, 맞아, 너 제일 먼저 하는 거 그거잖아.
오늘 왜 그래 너? 너 잘못됐다 너.
어. 어.
어.
네.
제가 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 항상 저희 영수증 리뷰 그런 글을 꼭 항상 아침마다 확인을 해요.
아, 무슨 트라우마? 예. 아, 네네네.
불친절하다는 글이 조금 올라오고 하면은 되게 좀 속상해가지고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은 그래도 글이 올라오는 거 봐.
네. 음, 그치.
그럼 어제는 어땠구나 이런 걸 아침에 항상 되새기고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음, 네. 어.
네. 얘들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침마다 이렇게 활기차게 시작하나 봐, 하시나 봐요?
네.
<laughs> 음.
우울하게 인사하면 혼나거든요. 하루가 불편해서 막 이래.
지옥클 맞나요? 지옥에 오신 것 치고는 다들 너무 밝으신 것 같은데.
지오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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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오클은 그건 피디님이랑 나만의 비밀, 비밀.
비밀? <laughs>
오라클 피부정형외과입니다. 네, 고마워요. 임빛나님, 지인배님 두 분 안내해드릴게요. 아, 지읒 검사 아닌가 이거? 네.
이거 드레싱.
팀장님.
네?
네. 여기는 근데 상담실장님 방이잖아요.
네네.
네. 여기서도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주로 고객님들 상담, 그리고 예약 스케줄이랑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어, 어, 그럼 코디네이터가 하는 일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응. 코디네이터는 사실은 어, 접수, 수납, 고객님들 어레인지, 뭐 응대 주로 하고 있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근무한 지 팔 년 됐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일단은 저는 지금 상담까지 업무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음. 저도 좀 상담해 주실 수 있나요?
피디님?
<laughs> 네.
가능하죠. 근데 저희 병원의 원칙은 원장님 선 상담 후에 저희 실장님 상담을 연결을 해드리고 있죠.
네. 아,
저희, 그래서 저희의 피부과 전문이라는 메리트.
아, 예.
저희 원장님 무조건 저희 원장님 먼저 보고 저희 실장님들 먼저 보기 때문에 음, 너무 좋죠.
음, 네. 네.
저희는 원장님 보고 저희는 원장님 상담 토대로 금액 안내해드리면 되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담해드릴 거 있으면은 도와드리면 되니까.
네. 네. 음, 음.
카페인이 필요해요.
그렇죠.
에스케이한테 가서 오늘 저 이거 모델료로 커피 사달라고 할까요?
네. 음. 그래도 돼요?
이거 원장님 거에 제가 출연하는 건데, 그쵸?
예. 그렇죠. 출연료 정도는 줘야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갈까요?
그렇죠?
<laughs> 어, 원장님 뭐 드시고 계세요? 원장님! 오늘 브이로그도 찍는데 어. 점심에 커피 사주시면 안 돼요? 사세요? 감사합니다. 예. 다 왔다. 왔어.
<laughs>
점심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오면 순두부를 제일 많이 드세요?
네, 제 제일 좋아하는
음.
길이 다른 것도 하고 모양도 똑같은데 길이 원카 찬스. 커피 커피. 콜드브루 하나, 아이스 바닐라 라떼는 두 개인데요. 따뜻한 돌체 라떼 하나요. 총 스물세 잔.
얼마나 시켰어요?
십삼만 이천칠백 원. 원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점심시간에 이렇게 막 또 직원분들하고 쉬면서 이렇게 수다도 떨고 뭐 그러지 않으신가요?
에휴, 수다 무슨 수다예요. 힘들어가지고 자는 친구도 있고 혼자 핸드폰 하는 힐링.
네. 네. 음.
음, 쉬는 시간은 개인의 자유. <laughs>
음.
도와드릴게요. 오늘 기타로 접수해 주셨는데 어떤 진료세요? 지금 되게 많아요.
일단은
시작할게요.
하, 힘든 오후 집에 보내주세요.
그 아침에 보시니까 댓글 같은 거 확인하시던데 그걸 보면 상처 많이 받으세요?
네. 어, 네, 진짜 저 아까 트라우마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사실은 업무를 하다가도 바쁘고 치이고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말이 툭툭 나갈 때가 있어요.
네, 네. 아, 본의 아니게 진짜.
그러니까 예, 진짜 정말 본의 아니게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불친절하게 나갈 때가 많은데 돌이키고 나면 되게 후회를 하고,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막 이러면서 저 되게 소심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왜 그랬을까?
집에 가서도 핸드폰으로 리뷰 열두 시 항상 확인하고 자고, 그런 글들이 올라왔을 때는 너무 원장님들한테도 죄송하고, 그냥 뭔가 다 내 잘, 여기서 저희가 팀장이다 보니까 내 잘못인 것 같고, 그래도 제가 열정이 있으니까 맨 아까도 뭐 지옥글이라고 하긴 했는데 그만큼 이 직종에 대한 정도 많이 들었고 열정이 있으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그쵸. 어, 음, 네. 음.
근데 나 이제 이거 그만할 거야 친구들한테 맨날 이러는데 아직 이러고 있네요. <laughs>
그러면은 반대로 아, 이, 좀 감동받았던 적도 있나요?
어느 날 상담을 하다가 제가 그날 몸이 진짜 안 좋았던 날이었거든요.
예, 예, 예.
고객님 한 분이 어디 아프냐고 고생 많다고 이러는데 진짜 울 뻔했어요.
음. 아,
이렇게 반대로 고객님들이 제 감정을 또 알아줄 때 그때 정말 감동인 것 같아요.
어, 어, 어떤 점이 가장 좀 힘든가요?
그냥 이렇게 응대하다 보면 감정이 되게 소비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럴 때 가장 지치고 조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혹시 뭐 기억나는, 그러니까,
어, 이런 것도 말씀드려도 돼요? 일단 고객님이 이때 시간에 예약을 해달라라고 했는데 원장님이 이제 수술이 있으셨어요.
네,
이제 예약을 못 해드렸죠? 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도 대화 안 들어주시고 소리 지르면서 욕을 엄청 하시는 거예요.
네,
진짜 입에 담지 못할 욕을 전화로 하시면서 내 미친년아 말하면서 이년아 어디서 내 말 안 들어 말하면서 이러니까 그때 어, 처, 처음으로 울었어요.
어, 어,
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싶으면서도 어, 갑자기 엄마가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음,
화장실 들어가서 엉엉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은 워낙 좀 많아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로나 이후로 마스크 쓰고 좋았어요.
네. 아, 진짜?
제 표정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입속으로 이거 잘라.
아, 아, 이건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나가면 안
아, 이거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 맞아야 되겠다, 팔자.
팔 조심해.
진짜 심하구나, 여기.
네. 아, 저는 모르니까 원장님 이게 거울을 보고 이렇게를 보지 웃으면서 거울을 보지.
네.
내년에 결혼해가지고 원장님이 결혼 선물로 시술을 하나 뭐 해주시기로 하셨어요.
네. 어, 진짜요?
네.
어, 뭐,
제 통증을 받아줄 아이. 귀엽죠? 아마 끝나고 나면 귀 없어지고 팔다리가 없어지지 않을까? 그죠? 치마가 땀 때문에 오줌 싼 것 같아.
치마요? 네.
<laughs> 너무 긴장을 해서 치마가 저 진짜 오줌 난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다 젖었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와. 아니, 마취가 안 풀려서 피디님 말이 안 나와.
<laughs> 아니, 그 상태로 일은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일어날 수 있어요.
어, 프로 정신?
화이팅. 네, 프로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퇴근하시는 거예요, 이제?
네, 원래 여덟 시 퇴근인데 지금 여덟 시 삼십 분이에요.
음, 음.
지금 시금치 됐어요, 시금치.
시금치? 파김치 아니에요?
아, 물론 너무 힘들어요, 오늘. 배고프고.
음.
퇴근!
<laughs>
영원히 퇴근하고 싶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갈게요.
네.
바이바이.